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집 옥상에 이렇게 없던 게 하나 생겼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우리 집은 지금 현재 영하권으로 내려간 적은 없어요. 없는데 그래도 체감 온도가 되게 이렇게 찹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제가 이렇게 없앤다고 조금씩 없앴는데도 왜 해마다 계속 늘어나는지 모르겠네요. 그 안에 넣을 수 있는 양이 더 이상 포화 상태가 돼서 이렇게 지금 하우스를 하나 설치를 했답니다. 가격도 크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비파나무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지금 옥상에서 노지에서 작은 아이 키우다가 이렇게 옥상 화분으로 이렇게 옮겼는데 이 화분이 제법 커요. 근데 올해 이렇게 지금 꽃이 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지금 가지가지마다 지금 이렇게 다 꽃이 피었답니다. 내년에는 열매를 볼 수 있으려나 했는데 지금 꽃이 펴가지고 볼까 싶기도 하네요. 이렇게 천리향도 지금 이렇게 피다가 스톱한 상태입니다. 이 아이도 저 안으로 넣어야겠어요. 그러고 보니 너도 들어가면 되겠구나. 그 생각을 못했네요. 지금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이 아이를 안으로 넣어야겠어요. 그리고 여기 시계초도 넣어야 되는데 당분간 여기 안에다, 하우스 안에다 둘까요? 여기 이렇게 밤사이 조금 추웠던가 봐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성에가 끼어 있네요. 이렇게 사랑초들이 가게에 이렇게 들어가면 가게에 햇빛이 없으니까 이 아이들이 이렇게 꽃봉오리가 매달고 있어도 꽃을 피우지를 못하고 다 이렇게 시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지금 이제 하우스 안에 이렇게 두고 보는데, 이거 보세요. 폼폼, 이 아이가 폼폼 사랑초, 이 아이가 꽃이 꽃봉오리 가득 맺어서 들어가는데도 안에서 꽃이 안 폈는데, 여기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여기 이 안에서는 머리를 이렇게 들이밀면 안이 따뜻해요. 햇빛을 받아가지고.
세르누아 사랑초도 이렇게 계속 피고요. 아, 도화사랑초도 계속 핍니다. 이렇게 꽃들이. 이 아이도 제가 노지에 있던 아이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거든요. 이 아이도 이 안에서 월동을 시키고, 그리고 요 뒤에 만첩 채송화도 지금 제가 저기 이렇게 다 아니라서 제가 이렇게 꺾꽂이를 해가지고 뿌리를 다 내렸는데 지금 이 아이도 여기서 겨울을 지내려고 합니다. 유매. 홍시달의 대문자초. 아, 이 아이 여전히 이렇게 어제 제가 화분 옮기면서 넘어뜨려 가지고, 아이고. 그리고 여기, 아, 이 아이 꽃 피는 거 진짜 더디네요. 꽃 봉우리는 벌써 맺었는데 계속 이러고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속눈썹도 이렇게 드디어 꽃대가 이렇게 내밀고 있습니다. 꽃송이가 엄청 많이 달렸어요. 여기 개나리 자스민이 월동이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이 아이가 월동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렇게 바깥에서 키우려고 하는데 이렇게 지금 꽃대를 올렸어요. 이 가지 하나가 쭉 올라오더니 이 아이가 지금 이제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가지가지마다 이렇게 지금 다 꽃대를 다 물었어요. 뭔 일인지 모르겠네요. 이 아이도 안으로 넣어야 되겠고 완전히 안이 비좁아 터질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안으로 넣어야겠습니다. 우리 집 제라들 좀 보세요. 여름에 엄청나게 고생을 하더니 지금 너무너무 싱글싱글 좋아졌습니다.
아, 날씨만 좋으면 여기서 계속 키우고 싶은데 이제 안으로 들여야 할까 봐요. 잎들이 너무 예쁘죠? 네, 오늘 제가 또 병원 가는 날이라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